뒷부분에 엘지이노텍과 예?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가 나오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엘지이노텍과 지금 동진쎄미켐 이틀 연속 폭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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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랠리죠. 이런 종목군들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결론은 다시 말씀드려요. 이십 시 십 분에 유튜브에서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 추가 교육 들어갑니다. 참여하시려면은 노란 톡에 들어오셔야 되잖아요. 지금 큐알코드 빨리 찍으시고 빨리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신 분들께는 하여간에 교육 특급 교육 자료 드릴 거예요. 요 내용들이 뭐냐? 어? 채널 돌리면은 그냥 뭐 쉽게 이 종목 좋아요. 내일 공략하세요. 목표 주가 얼마입니다. 이러는데 윤정두는 맨날 어디서 뭐 희한한 것만 갖고 나와서 내용도 잘 모르겠는데 이상한 소리하고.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근데 지금 유가증권 시장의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대략적으로 얼마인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시면 시장의 전망 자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코스닥 부분도. 응? 코스피 이백 지수라든가 대형주, 특히 이제 전기전자 업종의 시가총액 비중이 계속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이 상황 부분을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대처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비중이 지금 얼마가 되는지를. 그래야만 오늘 같은 날에도 아, 미국 증시가 하락했네, 우리나라 빠지겠지. 그게 아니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가 어마어마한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시간 외 폐장 이후에 육 퍼센트 폭등 나왔다. 이런 내용. 아, 그러면 전기전자 업종 당연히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흐름이 나오겠구나. 삼십사 점 이팔 퍼센트의 비중을 갖고 있는 전기전자 업종이 일 점 사일 퍼센트 움직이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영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전일 종가 대비해서 영 점 사팔 퍼센트면 십사 포인트예요. <clears throat> 오늘 시장 십이 포인트 올랐죠? 전기전자 업종이 다 땡긴 거예요. 그럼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삼성전자 백 원당 영 점 팔 포인트 지수가 오릅니다. 삼성전자 백 원당 영 점 팔 포인트 등락이 나오고요. 하이닉스 천 원당 영 점 일 포인트, 아, 일 포인트. 하이닉스 천 원당 일 포인트. 삼성전자 백 원당 영 점 팔 포인트. 그런 변동이 나온다는 걸 알고 시장에 대처하셔야 돼요. 시간 없으니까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 거예요. 그냥 쭉쭉쭉 넘깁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들 쭉쭉쭉 넘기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거래대금이 항상 최근 들어서 일 위를 계속하고 있다는 거하고 주봉상의 거래대금이 터져야 되는데 지금 오늘도 조금 다소 밋밋하긴 했습니다만 거래대금 거래량이 터져질 수 있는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의 육 퍼센트 초강세 흐름 나오면 다음 날의 흐름에 일단 거래를 터뜨리고 움직임을 주기 시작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일주 월봉의 기준에서의 그 추이 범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보셔야 돼요. 일봉과 주봉의 거래가 터지면서 흐름이냐. 그래서 지난 십이월, 아, 시월 말부터 십일월, 십이월, 일월 달까지 거래 터트리고의 칠십오 퍼센트의 랠리, 이 흐름이 나올 수 있느냐, 그 부분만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돼요. 하이닉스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의 실적 컨센서스 전망치가 이제는 다시금 상향될 수밖에 없는, 그렇게 되면서 삼 분기에 이어서 사 분기의 실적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크게 상향되고 있습니다. 대신증권뿐만 아니라 여타 증권사에서 계속 하이닉스의 전망치 부분을 상향시킬 수밖에 없죠. 왜? 반도체 디램 가격의 업황 자체가 크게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사가 어마어마한 지금 음? 실적을 내준 것을 바탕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것처럼. 노란톡에 오시면 이렇게 동영상 올려드리고요. 노란톡에 오시면 유튜브 구독 알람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를 드려요. 지금 당장 그 링크를 클릭해 두셔야 돼요. 그래야 수요일에도 자, 하이닉스입니다. 자, 동진쎄미켐입니다. 자, 엘지이노텍입니다. 그 전략 기준 실시간으로 잡아내시고, 그러고 나서 이런 수익 범위들 거래 터트리고 움직입니다. 여기선 잡아내셔야 됩니다. 개장 초부터 잡아내셔야 됩니다. 실적 대비 상상을 초월하게 저평가입니다. 갭을 깨지 않는 상태에서의 지속적인 강세 흐름입니다.